신문이 이제 이런 것, 이런 제목을 달았는데 저는 눈에 띄더라고요.
예, 아, 여기, 어, 이것도 있네.
네, 예, 예.
예, 여기 있네. 피선거권, 이재명 피선거권 박탈만 바라보다가 전략도 없이 갈피 못 잡는 국힘. 이런 얘기 나올 만하거든요.
자, 이런 상황이 왜 빚어지고 있는 겁니까 도대체? 국민의힘은 지금 이재명 대표를 계속 비판하는 얘기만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전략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비판도 좀 아프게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긴 해요.
논리적으로 해야 되고.
네, 네.
근데 잘 못 싸워요.
음, 음, 음.
보면은 솔직히. 예? 저도 이제 그 이전에 그, 그동안에 엄청 싸웠잖아요.
네, 맞아요.
어, 엄청 싸웠죠.
네. 제 <laughs> 투사 중에 한 분이었죠.
투사 중에 하나 했죠. 예, 이재명 대표에 대한 비판, 그다음에 뭐 우리 당 보호하고 하는 것들, 뭐 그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까지도 포함돼 있었지만 그, 그렇게 했었는데, 근데 보면은 최근에 이제 그 이후에 지금 보면 우리 스피커라는 분들, 그리고 우리의 뭐 주자라는 분들, 당 대표 뭐 잘 못 싸우셔.
음, 음, 음. 네. 네. 음.
예. 이재명 대표를 상대로 잘 못 싸워요. 그래서 참 걱정이 돼요.
네. 뭔가 조심조심하고 머뭇거리고 지금도 눈치를 보는 느낌을 주고 포인트를 못 잡고.
포인트를 잘 못 잡는 것 같아요. 사람들의 마음을 확 움직이게.
네.
에, 왜냐하면
포인트를 못 잡는다는 건 그만큼 뭔가 절박하지 못하다는 뜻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지 뭔지, 예를 들면 우리 당의 스피커들도 나가면 정말 사람들이 맞아 맞아 야 진짜 말이 안 돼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 설득력 있게 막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음. 지금 당 스피커가 누굽니까? 지금 원내 대변 아니 수석 대변인이 신동욱 전 앵커, 신동욱 의원이 예.
잘 안 나오고 있고 방송에는 그
그다음에 주진우 법률자문위원회를 지금 맡고 있는 주진우 의원, 이제 거기 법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대변인들, 네, 예.
음, 갖고 있고, 예, 뭐 그 정도. 근데 사실 이제 그 밑에 대변인들, 대변인 단, 부대변인 단 이런 사람들이 주로 나가서 이제 스피커를 하는 건데,
뼈 때리는 얘기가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뼈 때리는 얘기가 나오고 그게 설득력이 있고 그래야 되는데 조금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음,
전략 부분에 있어서도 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 지금 날개 달았어요.
음,
날개 달았고 그 장애물을 다 이재명 대표는 다 치웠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이 양반이 할, 아, 이, 이, 저, 이, 이 대표가 하려는 건 다 뻔히 보이잖아요. 지금 안동 내려갔잖아요. 아, 안동 내려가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대요. 음, 음, 음,
앞으로 무슨 일을 할지 다 뻔히 보이거든요.
음, 음, 음.
중도층한테 달려갈 거예요. 중도층한테 달려가서 심지어는 자기가 중도 보수정당이라는 거 아니에요? 민주당이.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가 안동에 내려가서 뭐 여러분이 그동안 세금을 내왔기 때문에 그 세금에 대해서 반드시 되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 정말 진짜
뭐 이런 약속 아닌 약속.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표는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는 가정하에 유력한 야당 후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대, 예, 대선 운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출발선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지금.
네, 맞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그렇게 돼 있죠, 지금.
예. 국민의힘 쪽에 가령 한동훈 전 대표나 뭐 홍준표, 오세훈 양쪽 시장들 그다음에 뭐 안철수 그 누구도 지금 이렇게 노골적으로 뭐 대구에 내려가서 이런 뭐 비슷한 공약 비슷한 얘기 할 그런 계제를 지금 못 찾고 있잖아요.
그건 뭐 당 중앙 저 당 지도부 쪽에서 뭐 선거운동이니 뭐니 이런 거 그 꼼짝도 하지 말고 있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 했기 때문에
네. 네. 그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오지도 못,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는 전제하에 하는 말이기 때문에 이제 당 지도부도 뭔가 자체 논리가 좀 꼬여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분명히 꼬여 있죠.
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그것도 하고 그다음에 만약에 기각이 될 경우에는 그걸 대비를 하고 인용과 기각 모두를 대비를 해야 되는데
예. 네. 그 양동작전 펴기가 그런데 쉽지가 않잖아요, 논리적으로.
그, 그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좀 잘 안 되죠. 왜냐하면 너무 극단적으로 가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만약에 그런 거를 하면은 이것은 배반이야, 배반.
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식의 분위기가 있어요, 지금.
음, 네.
배배배 배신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저는 그 결국은 그러다가 만약에 인용되면 어떡할 겁니까?
음.
인용되면 저쪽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대표 앞으로 이, 아, 난 민생만 챙기겠습니다.
음.
그리고 중도, 어, 막 달려갈 거예요, 이제.
음. 네. 예.
그리고 또 그 미국이나 뭐 이런 쪽에도 막 화해 제스처 낼 거라고요.
네.
근데 유권자라는 게요, 처음에 한두 번 할 때는 에이, 웃기고 앉았네요. 이러죠. 한, 한 달쯤 계속 해보세요. 어, 그게 저 사람이 진심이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요.
음.
그거 다 숨기고 있으면 그거 나중에야 무슨 짓을 하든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음, 네.
예를 들면 저희 같은 경우는 계속 지켜봐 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절대 지금 하는 건 쇼야. 다시 돌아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지만 일반 유권자들께서야 그 정도까지 다 관찰하고 계시진 않잖아요.
그렇다면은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라도 가령 차기 대권에 대해서 그 아무런 그 이 가능성 내지 욕심이 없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지도부 쌍권이라고 하는 권영세, 권성동 이 두 분이라도 좀 표신하게 여기 뛰고 저기 뛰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글쎄요. 근데 그런 것들도 제대로 잘 안 되는 게 사실이잖아요.
네.
그거는 뭐 제가 우리 당 지도부니까 여기서 뭐 이렇게 저 대놓고 비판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가령 국민의힘이 안동에서 아침마다 거기 최고위원 회의도 열고 말이죠. 거기서 전략회의도 하고 비상의원 총회도 안동에서 하고 좀 그렇게 움직여야 되는 것 아닌지요.
우리가 집권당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한덕수 총리도 지금 이제 돌아왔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 뭐 당정협의회를 같이 거기서 한다든가 그다음에 대책을 어떻게 할 건가를 논의를 한다든가 물론 이게 지금처럼 막 불이 나고 있는데 우르르 내려가면 정치인들이 내려가면 그러면 그것 자체가 오히려 굉장히 그 방해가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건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예, 예. 네. 음, 음. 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무조건 내려가라 이렇게 얘기하기는 저희도 사실은 좀 알아봤거든요.
네. 음. 네.
어, 그랬더니 그쪽 지역에 있는 의원들이 지금 오면 오히려 민폐다.
음. 오히려 민폐다.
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뭐 당장 내려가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쨌든 저희는 대책 어째 이게 해방 이후에 가장 큰 산불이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네. 네.
그래서 국민들 특히 이제 그 보수층 지지자들, 국민의힘 지지자들, 저희 방송의 애청자들이 생각하시기에는 그렇지 않아도 어제 서울 고법 판결 때문에 가-, 억장이 한번 무너지고 그다음에 들려오는 산불, 막 화마가 뭐 이 잡혔다 이런 소식은 아직도 감감, 그리고 사람들 생명은 자꾸 잃어가니 여기서 낙담 저기서 또 뭐 이렇게 되니까 이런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서 국민의힘 지도부가 옷이라도 찢고 가만히 떼기 엎드려서 하늘을 보고 기도라도 올리고 뭐 제가 말을 이렇게 합니다마는 그러한 어떤 절박한 표정과 행동과 마음이 좀 전달될 수 있도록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당장 우리 삶의 문제잖아요. 이건 생명에 대한 문제고 우리 생명과 재산에 대한 문제인데, 아, 사실 뭐 지난 십이월 삼일 계엄 이후에 한 백 일 정도를 저희는 이제 모든 어떤 경제, 외교, 안보 이런 것들 다 뒷전으로 가고 그냥 이게 탄핵이야 아니야 이것만으로 그냥 날이 새고 밤이 갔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국가가 이로 인해서 받은 어떤 타격이란가 이런 건 뭐 말로 이루 말로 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근데 그 후유증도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고, 근데 뭐 어쨌든 지금이라도 이게 국가가 저는 누, 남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 우리나라 국군이 다 했어? 왜, 왜 자꾸 이런 일이 벌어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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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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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 진짜로 뭐 그런 얘기하면 이게 상당히 좀 주술적이어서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요.
음, 예.
뭐 안 좋은 일들이 계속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얘기 들 때마다 사실 굉장히 마음이 무겁거든요. 정치인으로서 마음이 무거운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재명 대표가 날개를 달고 그다음에 지금 자기의 어떤 장애물들을 다 치우고 그다음에 본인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과 싹 바꿔서 뭐 기본 시리즈, 기본소득 그, 그 망언집 보니까요. 그 이재명 망언집 보니까 첫 페이지가 삼성 해체해야 된다. <laughs> 재벌 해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 좀 넘기다 보니까 또 뭐라고 되냐면 노동자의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 국민의 나라인 줄 알았어요. 근데 국민이 아니고 노동자의 나라를 만들겠대.
그랬던 사람이 삼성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느니 그러고 있으니.
예. 큰 악수하면서 뭐 그 또 주변에 그 누가 어떤 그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했다.
<laughs>
아, 두 사람의 만남은 너무 섹시하다고. <laughs> 저 기가 막힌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근데 저기선 저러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저기선 저러고 있는데 우리 쪽에서는 지금 좀 문제가 있어요, 사실.
음.
우리는 서로 공격하느라고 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저희 시청자들께서 그런 의견을 주시는데 지금이야말로 탄핵 그 헌법재판소의 최종 판단이 있기 전까지만 이래도 탄핵에 찬성한다 반대한다 이런 거 좀 내려놓고 지금 해야 될 일이 많잖아요.
예.
산불 현장에 달려가서 그들의 고통에 동참을 하는 모습을 좀 절박하게 보여준다든지 그거는 뭐 탄핵에 대한 입장하고 전혀 관계없이 할 수 있는 일 중에 하나이고 그다음에 지금 얘기하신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좀 목소리를 조금 더 국민 귀에 쏙쏙 들어오는 말로 연구를 해서 좀 전파를 많이 한다든지 할 수 있는 일이 제가 볼 땐 굉장히 많거든요.
당 지도부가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당 지도부가 예를 들면 에, 전부 다 소집을 해서 다 함께 이, 이런 국가적 재난에 대해서 대처를 하자라든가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뭐 그 얘기 나오는 그 김문수, 홍준표, 오세훈, 한동훈 뭐 등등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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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같이 한번 소집을 해서 자 우리 다 같이 회의를 한번 합시다.
네. 그, 즉 일단 그 네 사람하고 그다음에 유승민 뭐 포함 안철수 그 그분들까지도 예전에 대통령 후보였기 때문에 네, 그분들까지 전부 다
예. 안철수 뭐 예. 예, 그러니까요. 아울러서 그러니까 국민적인 그, 그 뭐 지지나 국민적인 관심을 결집시킬 수 있는 사람들 다 모아서 저희 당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울러서 네. 네. 네.
그리고 이 우리들이 함께 이 위기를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음.
뭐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든가 어떻게 해야 되잖아요.
네. 예.
근데 지금 보면 우리 당 중진들은 나가갖고 제가 보기에는 아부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 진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국가적인 어젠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저 솔직히 보면은 그 다음에 아 이거 당권 잡기 위한 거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서든지 뭐 대선에 한 자락이라도 걸쳐보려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참, 참 저희도 리더십의 위기다. 우리 당의 리더십의 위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민주당이 이른바 광화문에서 이제 천막당사를 열어놓고 그것을 원래는 대통령 탄핵 심판에 관한 선고가 나올 때까지 계속하겠다 뭐 이런 말을 했는데, 그리고 최상목, 한덕수, 한덕수, 최상목 두 분에 대한 쌍탄핵도 이제 밀어붙이겠다 했는데 조금 조금 이렇게 끈을 느슨하게 풀어놓는 듯한 느낌도 줘요. 가령 오늘 아침에 정성호 친명 좌장이라는 정성호 의원이 나와서 뭐 탄핵 아, 안 할 거예요, 뭐 안 할 것 같아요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거든요. 조금 태도 변화가 올까요? 민주당 어떻게 보세요?
저는 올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아니 본인들은 이제 겁나는 게 없잖아요.
네, 예. 음.
그러니까 사람이 그 악에 받치면 막 소리도 지르고 그 행동이 격해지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위기에서 다 벗어났거든 자기는.
음.
아 이제 우리는 느긋하게 가면 그리고 뭐 사람들 따-, 따뜻거리면서 유권자들한테 아 저희는 중도거든요.
네.
저희는 그렇게 합리적인 사람이지 그렇게 극단적인 사람은 아닙니다.
음, 음, 음,
아유 극단은 국민의힘이 극단이죠. 저 사람들 보세요.
음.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음, 음, 음. 네.
보나마나.
예.
그러면서 아 저희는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충분한 권한과 능력과 의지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솔직히 지난번에 비상계엄 나서 그 사람들이 하는 거 보면 정말 나라 다 말아먹을 말아먹어도 상관없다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지금 그러겠습니까? 이제 강 건너왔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이제 막 그런 식으로 유권자들을 다독거리면서
오늘 국회 본회의 열기로 했었는데 오늘 국회 본회의도 지금 안 열고 있잖아요.
음,
네. 우원식 국회의장도 이제 이런 걸 다 감안을 하는 것인지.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정쟁 사안 같은 것들을 더 이상 뭐 얘기 안 하게.
네. 오늘 국회 본회의 열면 탄핵 뭐 보고할 예정이다 뭐 이런 얘기 있어 있는데 털어버리고 네.
그렇죠. 예, 뭐 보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니까 그거 딱 털어버리고. 예. 그리고 이제 우리는 아 우리는 어 옛날에 했던 대로 디제이 때 뭐 서민과 중산층을 위한 정당이다.
우리는 수권 정당으로서 이제 뭐 어,
예, 뭐 이렇게 행동을 하겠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아마 행동 같은 것들 뭐 바, 조금 있으면 분명해요. 뭐, 뭐 나오냐면요. 그 발언, 그 당신을 말 함부로 하지 마. 뭐 이러면서 이제 아마 워닝이 나올, 그 경고가 나올 겁니다. 어디 가서 절대로 뭐 격한 얘기 하지 마.
그렇지. 네.
뭐 이런 식으로 행동거지 조심해.
음, 음. 네.
뭐 이렇게 쭉 나올 거예요.
음.
이렇게 나오면서 본인들은 이제 우리는 중도야.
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그 어제 그 이재명 대표의 서울 고법의 판결이 있기 직전에 그 전날 최고위원회의에서 김민석 최고가 윤석열 이재명 동시 제거론을 모 언론에서 시나리오로 흘렸다. 그게 아마 조중동 중에 한 신문을 거론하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 그 다음에는 내란 세력의 작전이 진행되고 있다. 그다음에 이 보이지 않는 손이 다 지금 작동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런데 서울 고법에서 그 판결이 나온 이후로는 그런 말이 싹 들어가고 있어요.
다 싹 들어간 거죠. 왜냐면 본인이 첫 번째 단추가 틀린 거잖아요.
네. 네.
첫 번째 단추를 잘못 끼웠는데 나머지 다 틀린 거지 뭐.
동시 제거론 얘기했는데 그게 아닌 거죠.
그거 아닌 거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들은 제가 보기엔 다 그냥 그 쉽게 얘기하면 유언비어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도 당 수석 최고가 유언비어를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면 됩니까?
그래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김민석 최고는 뭐 예전에 자기가 계엄 얘기 한번 꺼냈다가 그게 실제로 나타나니까 그때부터 이제 도사가 됐어요, 완전히.
<laughs> 천공인가?
<laughs>
<laughs>